자, 하나, 둘, 셋, 출발! 출발합니다.
어떻게든 이걸 뺏으려고 하네.
우리 가족은 오늘부터 삼 박 사 일의 여름휴가를 떠납니다. 아이들에게 특별히 주행 중 티비도 보여주고 우리의 첫 차박지는 낙동강 의성휴게소입니다.
응.
거의 수평은 오, 딱 맞아.
응.
오케이. 여기서, 여기서 잠을 자고 내일 구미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치카치카하자. 칫솔 잡고 매운 치약이야. 해. 안 매워? 이 보여줘.
이.
우리 서연이 발톱 좀 깎아볼까요? 응? 줄 알고 아빠가 여기 있지요? 공기 발꼬락을. 아침을 먹으러 휴게소로 갑니다. 중앙돈가스와 돼지찌개.
아니, 여기에서 돈가스랑 고기를 할래.
자, 확실히 이쁘다. 어때? 타이어 이거 봐봐. 소연아 이거 어때? 타이어도 바꾸고 이게 검은색으로 바뀌었지, 그지? 신발이 이쁘지? 음, 마음에 들어요? 음. 가자, 밥 먹으러 갑시다. 여기 구미가 당김 여기 왔어요.
그죠?
피자 그리고
언니가 다 먹었다.
파스타. 이제 읽고 싶으면 이렇게 이렇게 익혀도 돼, 익혀도 돼.
오.
익기 싫으면
새끼 없애줄까?
어, 향 나는 거 봐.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아멘. 음, 맛있다.
맛있어?
음, 파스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옛날에 티지아이에서 내가 알바를 했었단 말이야. 거기서 세찬 크림 파스타라고 있었거든. 그게 생각이 나네. 그거 진짜 맛있었는데. 티지아이에서 생일 축하할 때 기타 치고 생일 축하 노래 부르던 사람이 나였어.
아빠 나.
이거 먹을 사람?
나.
네? 아,
맛있어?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아, 나 나한테.
<laughs> 미안, 미안. 싹싹 다 긁어 먹었어. 너무 맛있게 먹었어. 요즘 잘 골라.
엄마, 나 신발 숨겨줘.
네, 이제 점심을 먹고 구미에서 좀 관광을 좀 하려고 했는데 관광할 수 있는 시설들이 다 월요일이라서 오늘 다 문을 닫았어요. 그래서 어, 갈 수 있는 곳이 없고 김해에 그 레일바이크하고 레일농구리 있다고 해서 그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한 두 시간 정도는 가야 될 것 같아요. 가도 될까요?
네.
네.
말도 안 이런.
자, 가보자. 또 가- 자, 네 시 반까지 왔어야 되는데 지금이 네 시 반이에요. 거의 다 왔는데 시간에 쫓기긴 처음이네. 지금 늦었어, 늦었어. 아, 정신없이 달려와가지고 김해, 김해 낙동강 레일바이크를 탔습니다. 네 시 반이면 끝난다고 해가지고 달려왔어요. 건널목이 있어요. 원래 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 소리가 나는데
지금 우리만 가, 앞으로 가고 있는 건데 다른 사람들이 지금 다 집에 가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지금 뒤에 우리 뒤에 온 사람도 있어. 어.
많이 힘들어?
괜찮아.
아, 선이 어때요? 시원해요?
자고 있나가지고 얼굴이 그냥.
아씨.
힘들어?
아! 아!
<laughs> 하선아, 얘들아, 아빠 화이팅 해주자.
아!
하나, 둘, 셋, 화이팅!
엄마도 해.
엄마도 하고 싶은데 엄마는 없어. 우리가 언제 이렇게 낙동강을 지나가 보겠어.
이거 어떻게 집에 가?
이 뭐가 있었어?
응, 악어 같았어.
아, 너무 힘들다 여기.
악어 같은 게 있었어?
어.
맞바람이야. <laughs> 어?
어떡해. 자기야, 가만히 구르지 마봐. 어떻게 되나?
어, 뒤로 가지.
자리를.
주의야! 주의야! 어. 맞바람이 불어. 이거 바람이 장난 아니야. 아!
자기야, 여기 땀, 땀, 땀방울이.
맞바람.
<laughs> 자기야, 어떡해.
아!
너무 웃겨.
이걸 타려고 뭘 그렇게 달려왔는 거야. <laughs> 어, 두 시간을 넘게 여기 달려왔는데 이걸 타려고.
아, 아.
어? 구미에서.
따은아, 풍경을 봐야지. 양말을 갖고 놀고 있으면 어떡해. 아빠가 얼마나 지금 힘들게 하고 있는데. 빨리빨리 오라는 손짓.
가세요. 어우, 여기 뭐.
자기야, 자기 가자마자 샤워해야 돼. 아니,
야, 여기 오지 마. 아무도 오지 마. 여기 개고생이야, 오지 마.
아, 미안해, 진짜. 나는, 어, 땀 봐봐, 어떡해. 네.
아, 그래? 왜, 다 젖었어?
어, 다 젖었어.
아, 진짜. 와. 여기 진짜 내가 웬만하면은 내가 이게 좋다, 옷이라 막 이렇게 얘기할 텐데 진짜 개고생, 개고생. 여기 왜 돈 주고 왜 이렇게 만들어 놨지? 야, 너무 힘들다. 진짜 다리가 후들후들거리네. 이게 진짜 둘이 해- 해야지. 도, 자기가 와인 동굴 가야지. 옷 다 젖었어. 나 팬티까지 젖었어 지금. 와, 근데 아니 맞바람이 부니까 아 진짜 너무 힘들다. 후기에는 할만하다고 했는데 사람들이. 자, 와인 동굴 한번 들어가 봅시다. 우와, 시원하다. 우선 우선은 시원해. 좋아. 동굴이니까. 추억과 함께 와인을 저장해 보세요. 레드 와인과 화이트 와인입니다. 레드 와인은 붉은 포도, 화이트 와인 청포도로 만듭니다. 아하. 드라이와 sweet. 드라이는 단맛이 없는 거고 sweet는 단맛이 있습니다. 근데 아빠도 와인 맛을 잘 몰라. 뭐가 좋은 와인인지. 야, 땀을 흘려서인지 춥다 지금. 여기서 와인을 먹을 수 있나 봐. 산딸기 공주예요. 카페도 있고요. 근데 지금 다 끝날 때라 그냥 여기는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휠을 바꾸니까 확실하게 차가 이쁘네. 이제 또 캠핑카스러워졌어. 여기서 좀 쉬었다 가도 되겠던데?
자기 존경해.
어?
내가 자기라면 엄청 승질했을 것 같아.
식사하고 이쪽 저희는 연지공원이라는 곳에 왔고요. 산책을 좀 하러 왔습니다. 근데 이게 카메라에 영상에 잘 나오진 않네요. 여기가. 들어와서 씻자. 이제 씻고 정리하자. 오늘 여기서 자, 자야 되나?
아니, 남편인데.
자, 오늘 어땠어? 재밌었어? 오늘 아침에 먹은 음식은?
정답! 돈까스!
맞았어. 딩동댕. 또.
정답! 밥!
어, 딩동댕.
봐봐, 다리를 처음에 이렇게 했었어? 근데 갑자기 다리를 바람이 부니까. <laughs> 내가 태국, 태국 일장을 해볼게. 왜 여기서 이렇게.
네가 응?
하지 마라. 으, 진짜 징그러워. <laughs> 잠깐만. 저기요. 여러분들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서연이가요, 저한테 더럽다고 했어요.
징그럽다고.
징그럽다고.
<laughs> 여러분, 그러면 그 의미로 오징어 한번 혼내줍시다.
징그럽다고.
<laughs> 또 오징어.
오징어! 아, 아, 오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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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징어! 어, 어, 오징어! 아이, 징그러워.
<laughs> 중이야.
아빠 위에 침대하고 싶어.
아니, 아빠한테 갈 거야?
네, 나, 나 아빠한테 갈 거야. 엄마? 가고 싶어요. 원, 아니, 원, 나도 갈게. 아,
자, 여기서 몇 명이 잘 수 있는지 한번 누워보세요.
예.
자, 잠자는, 잠자는 대형으로 누워보세요. 자, 여기서, 여기서 어른하고 애들 둘도 충분히 자겠네요.
난 네가 여기지.
그지요? 생각보다 넓네, 여기. 어? 여기다 그물 하나 여기 해놓으면은, 야, 내가 애들 다 데리고 자도 되겠다, 야, 여기. 근데 아빠 여기서 혼자 잘 때 너무 좋아. 아! <laughs> 아빠!
이렇게 내가 아니, 나, 나는 이거 처음 봤어.
예. 뭐, 앞으로 나온 거야, 이거.
이거 처음 봤어. 언니가 이, 언, 언니가 여기 쪽으로 보여줘.
확실히 이게 크니까 좋아, 나는. 이게 애들도 좋아하고, 나도 여기, 여기서 잘 때 너무 좋아.
여기 쪽으로. 아직 언니 없어. 아직 언니 내려가.
여기 방이잖아, 방. 진짜, 여기.
언니 아직 내려가고 있어.
여기가 벙커보다 훨씬 크잖아. 어, 조심, 조심. 벙커보다 훨씬 높잖아, 그리고.
<laughs>
어? 좀 소중하게 다뤄줘, 서로를.
한 번 더. 아니, 아 잠깐만. 뒤, 뒤, 뒤. 뒤. 한 번 뒤, 한 번 뒤. 그거.
이거?
어. 오케이. 아, 옛날 개미가 보고 싶어요. <laughs>
<laughs> 아, 아빠가 잘못했네. 캠핑카 바꾸지 말았어야 되는데. 뭐야 이렇게 못생겼어? 누구야? <laughs> 이렇게 못생겼어?
아빠잖아. 아빠 너무, 너무 못생겼어.
처음으로 말한 거야 나 이때. 응. 자, 잘 자. 자, 오늘도 수고했어요. 안녕히 주무세요. 잘 자. 안녕.
여기, 여기.